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에, 아주 작은 소형 냉장고, 예, 이걸 한번 해볼게요. 예, 이거 이제 지금 가져온 지는 한 달이 넘었습니다. 지금. 예. 계속 보관만 하다가 이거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 영상을, 이거 가져오는 영상이 있을 겁니다. 아마 어디 제가 고물 어디 이사가는 집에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선풍기라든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가져온 거, 여가 한 여가 가져온 거 있을 겁니다. 실어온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그때 가져온 건데 이게 지금 비를 맞아 가지고, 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안에 비도 들어가고, 예, 언젠가는 해야 되는데 하면서 아직까지 밀어놨다가 오늘 해봅니다. 이제 음, 요거는 아주 소형입니다. 예, 지금 볼게요. 이게 뭐고 문짝은 날라갔고요. 그때, 그때도 이야기했죠. 문짝이 없다고. 문짝이 없고요. 이렇게 됐는데, 음, 제가 한번 더 볼게요. 지금 모델은 알에이 공오칠. 예. 모델은 여기 모델을 보시려고 모르겠네 지금. 예. 모델은 알 에이 공오칠 냉장고입니다. 아마 이게 몇 리터는 잘 모르겠는데 한 사십 리터 안 되는 것 같은데, 사십 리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음, 몇 리터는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아주 뭐 하여튼 뭐 제일 최고 작은 엘지전자 냉장고 중에서는 제일 소형 냉장고, 어, 미니 냉장고로 냉동 기능은 없고 냉장 기능만 있는 그런 냉장고입니다. 콤포도 소형이고요. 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예, 이거는 뭐 폐기물은 그렇게 전에처럼 전에 큰 거 그 뭡니까 중형 냉장고보다는 아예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콤포는 예, 한번 열려 있고, 엘지전자, 예, 나사가 쭉 있고 한번 시-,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해봤기 때문에 뭐 전에보다는 좀 안 낫겠습니다. 그리고 소형이기 때문에 일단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음, 예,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이게 다 뜯으려면. 그래서 이거 아무리 이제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빨리 감게 해도, 예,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요거 다 추출해 가지고, 예, 요거 껍데기만 한번 까가지고 그렇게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급판은 지금 제가 되었습니다. 지금 완전 육수물 줄줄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아래 삼계탕 먹었는데, 예, 고물 팔아가지고 삼계탕 뭐 보신을 좀 했는데, 예, 오늘 막 땀 질질 흘리면서 지금 다 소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땀 흘리고 샤워하면 뭐 개운해지겠죠. 자, 여, 여, 여기에 지금 보면은 요 지금 잘랐는 콤프에서 잘라들어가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 안으로 지금 요 안으로 감겨져 있는 게 요거는 동, 동입니다. 지금 예, 보니까 어디까지 감겨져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건 동, 동 파이프가 들어가는 부분까지는 요 채취할 거고, 요거 이거 제거해야 되겠죠. 예, 제거하면은 이 철판만 남겠죠. 이게 철판만 남고요. 예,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디까지 지금 예, 들어가는지는 예, 일단은 모르겠는데 계속 있죠. 예, 요게 아마 뭐 그렇게 이까지 이어서는 알루미니까 예, 요렇게 돌아 놓네요. 음. 그래가지고 음, 이쪽, 이쪽으로 또 예, 예, 이거 뭐 구리선하고 맞네요, 이거. 오히려 큰 거보다 전에 큰 거 했는 것보다는 예, 훨씬 많이 들어있네요, 이게. 그때는 전부 다 알루미늄이었는데 그래도 이 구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네요. 음. 그래가지고 아마도 아 이게 아까 이거 끊었는데 이렇게 빠지네요. 그러면 이제 음, 이렇게 빠지네요. 동이 오고요. 이건 뭐 더 이상 없겠죠, 이제. 뭐 해봐야 어차피 제거하면은 이거 제거해야 됩니다. 이거 어차피. 예. 이 플라스틱하고 이걸, 이거는 플라스틱이 지금 재활용되는, 예, 이거는 돈 받고 팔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예, 플라스틱이 좋은 겁니다. 이거 요거는 피 같은데, 피. 예, 피 같은데, 이거는.
어, 요거 까면은 또 안에 뭐가 들어있는 오겠죠, 이게 까면은. 어, 들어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건 들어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건 다 까고요. 그러면은 이제 까면은 이제 이 철판하고 또 제거되겠죠. 철판. 철판하고 분리되겠죠. 그러면 아마 선도 이게 선, 선 따라가면 선도 이거 쭉 따라가면 선이 이거 있죠. 잡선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제거하고, 이것도, 이것도 추출하고요. 그럼 요거는 끝나겠죠. 이렇게 끝나고 밑에, 밑에 이 부분은 이제 이거 쭉 따라서 이제 제거를 하면은, 예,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면은 이거는 알루미늄이죠. 예, 이거 이제 알루미늄 이거, 예, 정리하면은 이 알루미늄 녹이죠. 알루미늄 좀 녹이죠. 이게 알루미늄 감 녹고요. 이렇게 어, 추출했고요. 요거는 이따가 뭐 제거를 정리를 해가 정리하는 모습을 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 철판, 예, 철판 요것도 음, 요런 거 좀 정리를 좀 해가지고, 예, 뭐 깨끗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런 거는. 예, 예, 고물상에서 이, 이 정도는 받아주니까. 예. 철판 엄청난 큰 거 나왔습니다. 이 철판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정리할 때 이제 철판하고 이렇게 정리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요런 데서 노는 거, 예, 세세한 부품, 요, 추출하고, 예, 예, 요런 선, 저 안에 또 뭐 부품 추출하고요. 추출할 거 다 추출하고, 그 다음 플라스틱, 이거는 고철이고, 요거는 구리죠. 동이죠. 예, 요까지는 이제 알루미늄, 알루미늄입니다. 요까지는. 여기서부터 동이고, 예, 요거는 구리고요. 구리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여기도 이제 음, 여기도 끌고 보면 어디까지가 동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요것도 어느 부분까지는 동이고, 예, 붙여보면 알겠죠. 예. 예, 요거는 다 보면 안 붙죠. 이렇게 여기까지. 이것도 안 붙네요. 이게 뭔지 안 붙는데. 아, 알루미늄이가 이게 뭐지? 안 붙네요. 이거는 알루미늄 같은데. 음, 이것도 안 붙네요. 음, 이것도 알루미늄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느, 어느 선까지만 끊어주면 되겠죠. 예. 예, 끌어보고 어느 선까지는 끌, 끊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콤프. 콤프도 이것도 이제 요게 지금 콤프 작업은 나중에 할 거고 지금 당장 할 거 아닙니다. 예. 전에 콤프 작업 한번 했죠. 이거 한번 영상 올렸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예, 그리고 뭐 기름을 좀 빼야 될 거고 아마 기름이 들어있을 겁니다. 기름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 있을 겁니다 아마. 예. 요거, 요거 자르고 요, 요 부분까지 자르고 잘라놓고. 예. 그래서 오늘 그래도 예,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지금 의외로. 예, 전에 음, 큰 거 이거보다 두 배 큰 팔십팔 리터 있었습니까 그때? 예, 팔십팔, 이거는 사, 한 사십 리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저, 저때 이제 문짝 두 개 있는 거고 이거는 문짝 한 개밖에 밑에 없는 거니까 절반 정도. 그때 팔십팔 리터, 뭐 요거는 한 사십 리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최소형 최미니 냉장고로 알고 있는데 엘지에서 나오는 거 중에서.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 자원은 오히려 예, 실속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자, 요거 정리해 가지고 좀 또 말씀드려 볼게요. 예, 지금 이제 추출을 저, 다 마쳤습니다. 이게 굉장히 힘듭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지금 지저분한데요. 예, 청소를 해야 되고요. 지금 천둥 번개가 치고 곧 소나기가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요 스티로폴을 요렇게 쓰레기 봉투 한, 한 봉투 오십 리터짜리 한 봉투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청소하면은 요거 스티로폼 나머지 남았는 거 청소하면은 스티로 오십 리터 봉투에 꽉 찰 것 같습니다. 그렇고요. 요거 알루미늄이고요. 음, 그 다음에 지금 천둥 소리 들리죠? 안 들립니까? 고철하고, 예, 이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선 정리, 잡선 안에 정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요게 이제 핵심적으로 많이 이제, 에, 구리하고 뭐 동하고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많이 나왔고요. 예, 천둥 번개가 치고 지금 난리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고철 작업은 대충 했는데 좀 더 해야 됩니다. 근데 저, 저 정도 상태에서 예, 여기 보이시죠? 예, 요 지금 끝에 하고 이 정도만 해도 예, 됩니다. 이 고철 파는 거는 예, 예, 이 정도만 해도 어차피 냉장고라 하는 거는요, 어차피 예, 이거는 매립이 안 됩니다. 어차피 재활용 이거 전부 다 공장에 가면은 다 재활용합니다. 이게 예, 이 냉장고나 이런 거 세탁기만큼 재활용 잘 되는 전자부품도 없습니다. 어차피 매립이 안 되니까요. 이게 소각도 안 되고 어차피 분해해 가지고 다 이렇게 고철 작업하고 예, 구리 작업하고 뭐 다 합니다. 예. 그리고 콤포 있죠. 콤포. 예, 콤포 작업은 나중에 할 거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힘듭니다. 작업이. 예, 지금 이 하시는 분은 뭐 이렇게 해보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이 고철 작업을 이렇게 작업철로 이렇게 고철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그것을 아실 겁니다. 이게 얼마나 힘든지. 이 스티로폼 제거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물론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어차피 이거는 음 이게 재활용업체에서 가져가면 재활용 공장으로 들어가면은 매립하거나 이렇게 뭡니까 소각하거나 이렇게 할 수 없는 거고, 어, 자원 재활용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개인이 굳이 하시려고 하면은 예, 철을 뽑거나 구리를 뽑거나 뭐 알루미늄을 뽑거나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자원을 추출하시려고 그러면은 이런 스티로폼 제거, 제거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예, 철저하게. 예, 그래야지 이제 이게 뭐 공장에 들어가서나 또 고물상에서 받아주지, 그냥 가서는 그냥 이렇게 냉장고 자체를 가지고 가면은 작업철로 그냥 쳐줍니다. 이게 그렇게 하시고요. 저같이 이제 자원 추출 측면에서 좀 수입을 더 얻고자 하시면은 철저하게 이렇게 스티로폼 작업을 고생 좀 하시더라도 하셔야지 다만 얼마라도 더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것도 다 경험이 운동 아닙니까? 예. 이렇게 하면 땀을 쫙 흘리고 지금 이제 들어가서 이제 또 샤워하고 이렇게 또 시원한 막걸리 한잔 하면 또 피로가 싹 풀리니까. 아, 작업하니까 땀이 굉장히 많이 흘렸습니다. 금방 또 천둥번개 치더니 지금은 또 햇빛이 쫙 내리쬐네요. 예. 금방 소나기 한 차례는 지나갈 것 같습니다. 구름 보니까 햇빛 뜬 사이로 먹구름이 쫙 지나가면서 이 여름철 소나기라 하는 게 뭐 반경 금방 요 차를 타다 보면은 딱 경계선이 뚜렷하지요. 금방 소나기가 쫙 내렸다가 경계선 딱 넘으면 또 햇빛이 쫙 나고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오는 게 아닙니다. 어느 부분적으로만 소나기가 집중호우가 내리기 때문에 언제 비가 내릴지 모릅니다. 지금 천둥 번개가 굉장히 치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예, 오늘 뭐 철은 다 분리했고요. 콤프 작업은 나중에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원을 많이 추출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전에 팔십팔 리터 했는 기억으로는 생각나는데 그거하고 비교해서는 예, 자원적인 측면에서는 뒤질 거 없다. 작지만 뒤질 거 없다. 그렇게 봅니다. 아마 그때 영상을 한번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콤프 크기도 비슷하고요. 예. 예. 뭐 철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무게가 덜 나가겠죠. 작업철은. 예, 오늘도 예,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